이사야 45장 2절을 보면 내가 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고레스라는 페르시아 왕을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하죠. 그렇게 해서 고레스 왕이 앞으로 쳐서 진군하기에 앞서 하나님이 앞장서 가가지고 험한 곳, 싸우기에 험한 곳을 평탄하게 길을 만들어주고 성에 있는 놋문과 쇠빗장, 이런 단단한 방어막을 하나님이 뚫어주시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나라가 다른 나라를 정복하고 그 나라를 확장하게 되는 것은요, 그 왕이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나라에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쳐서 정복하고 많은 나라를 통합해서 제국을 형성할 수 있게 하죠. 이게 이제 그 나라 왕들이 교만에 빠질 수 있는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자기네들을 축복해서 제국으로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어우, 내가 내 실력과 내 군대의 힘으로 내 머리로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교만에 빠지게 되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권력을 얻든 어떤 명예를 얻든 어떤 부를 얻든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런 것들을 주셨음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앞서 인도하셨고, 그리고 여호수아를 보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은 군대 장관으로 앞서 인도를 하고 있죠. 기드온을 하나님이 사사로 내보낼 때 하나님의 병사를 하나님이 앞서 보내고, 앗수르의 산헤립을 칠 때도 여호와의 사자가 먼저 나가서 적군을 치게 만들죠. 이와 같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친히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 백성답게 행동하시는데 그 백성 앞서 행동합니다. 우리 동네도 하나님이 우리에 앞서서 오셔서 이곳을 하나님이 이 쇠빗장을 꺾고 험한 곳을 다스리고 논문을 깨뜨리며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사람들의 강팍한 마음들을 부드럽게 해줘서, 냉장고 어디 가는 거야, 이마트?
네, 우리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셔서 이곳에서 이와 같이 나누며 찬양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뭐냐? 이사야 45장 5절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만이 신입니다. 수백만 원 갖고 다녀요. 1,000원 안에 갖고 가. 1,000원 갖고 가. 최은택은 10,000원 이상 내지 않을 바에는 1,000원짜리 갖고 주세요.
자, 드립니다.
최은택은 1,000원은 안 받아. 10,000원 이상 받아. 다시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 여호와만이 신이라는 말씀입니다. 너는 나를 알지 못했을지라도 나는 네 때를 동일 것이요 해가지고 해 뜨는 곳에든지 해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무리로 알게 하리라.
아멘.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clears throat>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만이 신입니다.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이거는 온 세상을 가리키죠. 온 세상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가진 신 외에는 다른 것은 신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연심아, 네. 네. 우리 연심이 조용히 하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따라서 하겠어요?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여호와만이
해지는 곳까지 여호와만이 참 신이심을 증거합니다.
참 신이심을 증거합니다.
우리는 그 일에 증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일에 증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우리 영택이 고민하다가 10,000원을 가져와서 박수를 치겠어요. 예, 네. 다음에는 5만 원권으로 가지고 오세요. 지갑 속에 보면 돈이 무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